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여러분 여고 시절, 또 남자는 고교 시절, 여러분들 지금은 뭐 평준화 해서 그때는 중학교, 고등학교 다 시험 쳐서 들어갔어요. 그러니까 명문 중학교, 명문 고등학교, 정말 참 명문여고, 또 남자 중학교, 고등학교 명문, 그 배지만 보면 정말 부러웠어요. 저도 빠지지 않는 학교를 나오진 했지만 말이에요. 정말 진짜 난다긴다는 그런 학생은 못됐지만 그래도 빠지지 않는 나름대로 열심히 했기 때문에 아마 그런 데 나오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뭐 명문여고 정말 진짜 옷만 봐도 가슴이 그냥 뭐 콩당콩당 뛰고, 또 하여튼 명문이 그때는 정말 진짜 힘이었어요. 또 멋있게 보이고, 왜? 공부를 잘하는 애들이니까 말이에요. 그래서 제가 여고 시절, 우리 고교 시절, 정말 그때가 생각이 납니다. 지금이야 뭐 다 평준화 됐기 때문에 그런 게 없죠 말입니다. 그때는 다 시험을 쳐서 들어가다 보니 그냥 명문, 명문, 아주 명문자가 왠지 지금도 트라우마가 있지 않나. 명문 애들은 걷는 모습이 틀려요. 여고생도 말입니다. 그리고 또 대학도 거의 그냥, 네? 좋은데 3개 대학 다 가고 말입니다. 이래서 제가 그때 그 시절 여고 시절이란 표현으로 방송을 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